봐봐. 다음은 학생 7명의 하루 동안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 수신 횟수를 조사한 자료래. 이 자료의 평균과 최빈값이 같을 때라는 말이 있네. 자, 평균 그리고 최빈값. 자, 얘네들이 서로 같대. 그랬을 때 A의 값을 구하시오가 문제야. 근데 최빈값이 보니까 일단 6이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또 있어. A가 어떤 숫자라 할지라도 최빈값은 6이 되겠다. 그치? 아, 그럼 얘네들의 평균도 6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네. 그치? 그래서 6 더하기 7 더하기 9 더하기 6 더하기 A 하고 다시 6 더하기 5. 되게 많다. 얘네들이 전부 다 7개니까 요거를 한번 7로 나눠보면 걔가 6, 최빈값하고 평균이 같으니까 이렇게 나온대. 그러면 7분의 여기 이제 A 있는 거 하나, A 플러스 나머지를 다 더해봤더니 39라고 나오네. 걔네가 6이구나 이런 거야. 양변에 7을 한번 곱해볼까? 그러면 A 플러스 39는 7, 6에 42라고 나오겠지? 아, 그래서 A 값은 3이겠구나 라고 나오는 거야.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?